고립과 함께 질환, 빈곤, 이게 지금 악순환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노인들이 특히 더 취약합니다. 예전에는 가난해도 고립되지 않았어요. 그죠? 가난할수록 오히려 더 모여 살았고요. 이웃끼리 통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가난한 분들이 더 단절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다 보면 가난해지고, 가난하다 보면 단절되고, 또는 고립돼 있다 보니까 더 마음의 병이 깊어져서 아프고, 아프다 보니까 치료비 때문에 가난해지고, 이게 누구든지 이 굴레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자기를 여기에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괜찮을지 모르지만 10년, 20년 지나고 나서 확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어디서 문제가 생길지 모릅니다. 갑자기 몸이 아플 수도 있고요. 갑자기 재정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갑자기 사람들로부터 거부당하고 배신당하고 외톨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위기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셋 중에 하나에서 옵니다. 위기가 대체로. 그럼 이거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개인적 차원에서도 필요하지만 사회적 차원에서, 국가적 차원에서도 뭔가 접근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빈곤과 질환은 국가가 어느 정도 재정을 가지고 정책적 의지를 갖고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고립은요, 답이 안 나와요. 국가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시흥시청 시장님이 시흥 시민들의 고립, 고독을 해결해 주겠다. 정치 구호에서 여러분이 저를 뽑아주면 여러분의 외로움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얘기 절대 하지 않죠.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고립은요, 고독은 결국 각자, 아니 가족 내지 마을 차원에서 아니면 이런 동아리 차원에서 풀어가야 됩니다. 종교라든지 거대하게 뭐 큰 제도가 어떻게 권력이 돈으로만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전 세계적인 현상인데요. 사람들이 점점 이렇게 원자화된다. 그럴수록 건강에도 취약해진다. 이걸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이 고민을 안 할 수가 없게 됩니다.